오늘 동해 쪽으로 와서 낚시를 해볼까 하는데, 낚시하면서 뭐 좀 만들어 먹으려고 죽도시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수산물 한번 쭉 둘러보고 올게요.
해야겠네.
이거, 이거 바늘 봐봐. 이거는 뭐지?
진짜 학꽁치 그런 거 바늘 아이가 맞지?
예, 학공치반.
어?
베크리.
백크릴.
이거 하나면 되겠나?
와, 알이 크네.
그럼
에, 이거 안 하면 되지.
네,
됐다.
아우 뜨거워라. 어, 완전 한여름 땡볕인데.
그러니까 걸릴 거
어, 니는 원투라서 어, 조심하세요.
걸릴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갈 때 이런 것도 우리가 다 찾아줍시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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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무슨 일이고 이게.
그러니까
추운가? 이거 갔다가 춥진 않을라나 이 생각했는데 이게 무슨 일이고.
횟감을 좀 잡으세요.
까마만 잡아보.
예, 아우 제발 좀. 우리가 주 떴든지 말든지 할 테니까네.
주 뜯을 테니까 일단은.
<laughs> 주 뜬, 그러니까.
주 뜯는 것도 웃기지 않겠나? 아씨, 입질했는데 찌가 쑥 들어갔는데.
오, 오,
어, 이봐. 에이, 떼먹었는갑다. 어, 있는갑다.
첫수.
어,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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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어, 어, 첫수, 어, 있, 뭐 달려 있는갑다, 작은 거.
어, 있나? 아무 느낌이 없는데.
첫수. 아무 느낌이 없다고.
어!
왜?
달려있다.
어?
<laughs> 달려있다. 봐봐.
그러니까.
멸치.
어, 진짜 멸치다.
멸치는 아닌 것 같다. 그거 새끼, 성어 새끼, 무슨 새끼, 무슨 새끼다.
청어, 청어. 청어 새끼. 어, 그거 맞다. 청어 새끼 맞다.
맞지?
<laughs> 그런 것들이 있다고 세상에.
아, 아까 미끄러지는 바람에 제 아저씨 못 잡게 해가지고. 아, 제가 살, 살신 성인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저 아줌마 오늘 고동을 안 된다고 했는데 계속 하고 있네.
아, 물에 못 들어가게 해서 지금 갖가지 방법으로 잡고 있잖아, 지금.
너무 추하다.
아이고, 채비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 카드 채비. 어?
왔어?
헉, 왔냐 보다. 우와! 우와! 헉!
에이, 숭어 새끼 아닌데?
뱅이 아니에요.
또 독가시치야? 뭐 독가시치 전문이에요?
어, 독가시치 전문. 어, 독가시치 전문. 어, 독가시치 전문. 독가시치 전문. 전문 조사님이십니다.
대상어종이 독가시치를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 대상은 독가시치입니다.
독가시치로 잡더라도 우리처럼 그때 잡은 것처럼 이만한 걸 잡아야지 손맛이 손맛이만.
큰 거.
아, 이 채비가 아닌가? 찌채비를 써야 되나?
처박기가 아닌가.
헉, 오, 저 앞에 큰 고기. 저 앞에 큰 고기. 어이씨. 와, 흔적도 없이 따먹네. 우와, 따먹는 느낌이 없는데 따먹네.
오늘 진숙이 뭐 왜 한 마리도 못 잡아요?
그러게요. 아니, 이 앞에 물고기들한테 눈이 멀어가지고 지금.
왜 눈앞에 있는 것만 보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유, 포기하자. 너네들은 포기. 이제 멀리 찾아, 멀리. 열 개를 떼먹었으면 하나는 줘야 될 거 아니야. 받아 먹을 줄만 알고 줄 줄 모르네. 와, 이런 추세라면 이거 새우 뭐 금방 다 쓰겠는데요?
새우를 더 사러 가야 되나?
<laughs> 오, 오, 새로운 고기다. 더 새로운 독가시치.
독가시치.
오, 조심. <laughs> 잠시만요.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
아니 뭐 봉다리가 있네.
짠. <laughs> 우! 살아서 아! <laughs> 수육이 좋아야 되는데
수유가 아니고
수육이
수
수율.
좋아하는데? 수육이에요?
뭐?
수율.
수율이 좋아야 되는데 크다고 이게 좋은 게 아니래요.
아, 수율.
어.
잠깐만요. 예.
아, 그렇게.
그리고 여기를 딱 딱 비비면은 딱 떨어지거든요.
음, 오케이. 내가 이거를 이렇게 따줄 테니까.
제가 할게요.
응, 아유.
의자 갖고 오고, 예, 다른 준비해 주세요.
같이 해야지. 아, 맞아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이씨, 사진 하나 찍어야 되겠다. 오, 음, 그만하면 꽉 찬 거야?
이 정도면 뭐 수육이 괜찮은 겁니까?
어?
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와, 음.
괜찮아요?
예, 뭐 괜찮은 것 같은데 동작이 느려가지고 초점을 얼마나 맞추고 있는지.
예. 근데 수율이 팔십 퍼센트인지 구십 퍼센트인지 어떻게 알아요? 뭘 보고 알아?
자기들은 딱 보면 안 되잖아요.
자기들이 안다라는 것에 대한 근거가 도대체 뭐냐고.
음,
자기들이 안다고 하면 다가 아니잖아.
음,
다 게 파는 데는 다 그렇게 팔아, 근데. 그래서 항상 게를 살 때는 크고 막 이런 거 싸다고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이게 수율이 몇 프로 정도 돼요?
음, 음.
이렇게 물어보면.
장사를 하루 이틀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정직하게 팔아야지. 그래야 단골도 생기고. 아, 피디님도 이거 좋아하는 것 같네요.
어, 어, 엄청 좋아합니다.
음, 나도 뭐야, 어디 맛있네.
아, 이름은 엄청해.
에?
아, 씨, 왜 이렇게 결정이 많지?
겹치다, 자꾸.
닭목.
와, 장목도 겹치고.
아, 음.
아, 실성 너무 비슷한데.
그래서 두 분이 결혼하면 안 되는 기라.
음, <laughs>
결혼 안 할게요. 아이고,
두 분이 결혼할까 봐.
응? 뭐야, 내 옛날에 회사 다니던 애 중에, 내 회사 다니던 애 중에,
결혼 안 할게요.
음.
자기는 닭다리를 안 먹는데,
네.
음.
얼마나 잘 만났어. 물이 빠지는 거야?
빠져요.
아,
몇 시가 간, 그건데, 간조인데.
여섯 시 정도인가 물들이
물 빠져도 낚시가 되는 거야?
내가 아까 어저께 뭐 봤을 때 부산이 세 시 반인가 어제가 그랬던 거 같아.
아니잖아.
부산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다르긴 다른데 그렇게는 많이 차이 난다고?
완전히 달라요. 예, 예.
같은 경상도에서?
예, 예. 아, 그 보여드려야 성숙이 뭐,
아,
응?
근거와 자료를 제시하지 않으면 진짜.
예.
성숙이 뭐, 진짜 의심이 많아가지고. 어신.
그거 들어왔나?
<laughs>
아, 하늘 구름.
서기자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계신. 부산은요, 지금이 만조에서 초날물이에요.
네.
토날물에,
초날물입니다.
만조에서.
토날물에 낚시가 돼요?
그러니까 날물이든 들물이든 초날물, 초들물일 때 낚시 활발하죠, 입질이.
응, 음,
그래가지고 열한 시 반 정도 돼야지 완전히 간조해요. 여기는요, 현재 지금이 끝날물입니다.
네.
이제 여섯 시 반 되면은 물들이에요.
여섯 시 반이 물돌이에요. 아, 그럼 해지고 좀,
예, 그리고 일곱 시부터 초들물입니다.
해지고 나서 해야겠네, 좀.
그러게.
그렇죠. 이거 완전히 다릅니다. 저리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광고 갈 필요도 없고, 이제는 죽도시장에서 죽도록 대게 먹는 걸로 합시다.
그럽시다.
음,
저 있는 쓰레기들이 다 우리가 해놓은 줄 알겠다.
그러니까네.
지금 어쩔 수 없다. 우리가 한 거죠.
응.
<laughs>
아까 그 아저씨들도 오해, 우리가 오해한 걸 수도 있다.
아까 쓰레기 봉투 딱 갖고 와가지고.
그러니까 나도 마지막에 보니까 아주 쓰레기 봉투에다가 다 담더라고.
응, 응,
그러니까 자기 쓰레기가 아니라서 안 주신 것 같다.
응, 그럴 수도 있다.
아니라도 갈 때는 정리해야 된다. 그게 낚시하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매너.
그러니까 네, 그래 그거 그래 그 정도면 해주면은 얼마나 좋노.
에이,
나는 오늘 쓰레기 집에 가져가가지고 아파트 앞에 버리려고 우리 동네 쓰레기 봉투 갖고 왔거든.
음, 잘했네. 역시 깨어있는 시민이네.
포항 사람들 너무 수악합니다. 진짜. 예? 방파제, 화장실이 있는 방파제가 없어. 이 말이 돼요, 지금 이게. 부산에는 방파제, 화장실이 없는 방파제가 없어요.
그렇게
엠비. 와유, 이거 되겠, 드롭봉 되겠습니까?
어, 어, 오,
아, 야 이거
줄 잡아야 되겠는데.
입틀이 한다, 입틀이 한다.
오, 오.
줄을 잡아야 되겠는데.
아!
드롭봉 되겠나요?
아!
자,
<laughs> 어, 저기로, 뭐야, 뭐야?
황어 왔지?
어?
왔다, 황어 왔지?
아, 맞네. 우와.
앞으로 저 끌고 와서 들어주세요. 줄을 잡으세요. 이모, 줄을 잡고 좀 들어주실래요?
어, 줄, 줄, 줄. <laughs> 좀, <laughs> 우와.
애 코에 걸린 것 같은데, 아이, 턱에 걸렸구나.
이야, 오늘 경숙이 뭐 한 건 하네요.
와, 제 발 사이즈.
이야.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 발 사이즈.
맞네.
발 사이즈 삼십, 삼십은 되겠다, 맞지? 삼십은 넘겠네. 삼십 한참 넘겠다.
삼십 넘지? 네 발보다 더 큰데.
그러니까 이만큼 한 삼십칠 정도 되겠다.
사십 되겠구만. 네 발이 몇인데? 이백, 이백오십 아이가.
이백오십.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발보다 아까 더 크던데.
그러니까 삼십 좀 더 되겠다. 삼십 하고 이십, 삼십오에서 삼십칠 정도는 되겠다.
어, 딱 그 주디 거기 딱 걸렸네.
우와.
음.
황어 이거는 맛 없다고요?
아니, 이모가 왜 도망을 가요? 얘가 더 무서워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이모가 왜 도망을 가요?
어, 얘를 어떻게 잡으라고요?
뺐어?
잘 잡으세요.
어, 못,
뺐어요, 바늘?
아, 뺀 것 같아요.
못 잡을 것 같아?
어?
<laughs>
아니죠, 이모님.
<laughs>
바늘을 양손으로 잡아가 들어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잡아요, 이거를?
아니, 텔레비에서 안 보셨어요? 고기 이 좀 낚시꾼들 잡으면 이렇게 참돔하고 대가리 잡고 꼬랑이.
오, 그걸 어떻게 잡아요? 미쳤어요. 이걸 이렇게 발딱 뛰는데 어떻게 잡아요?
아니, 이모 큰일 났네.
비늘, 비늘 떨어지고 난리 났다.
어,
아니, 근데 고기를 뭐 잡으러 왔어요?
<laughs>
고기 잡지도 못하는.
어떻게 얘를 어떻게 잡아요? 뭐 얘를, 어, 어.
와, 그, 뭐야, 어?
들지 고기를 이쪽으로 이렇게 햇빛이 좀 보이더라고.
어.
왜 고기를.
이걸 어떻게 잡, 이걸 어떻게 회를 떠요?
와, 근데,
우리 만약에 회를 뜨면은
근데 황어는 별로 회를 잘 안, 뼈가
어, 어,
안 먹는데, 그래 이거는 회를 뜨진 않지만 이런 거를 잡으면
많아가지고.
어.
아, 이상하게.
네, 빨리 좀 됐어요.
이야, 진짜,
예, 야, 크다.
아, 뚝배기 할게요.
와, 어?
뚝배기 합니까?
딸려가겠던데.
예, 예.
좋게 던져주세요.
뚝배기.
<laughs> 살았어요?
훅 갔다 훅 갔다.
아, 제가,
바로 갔어요.
예, 예.
이야,
어우. 이야.
축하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오늘 장원이네요.
아우.
뭐, 그, 망상어 몇, 뭐, 만, 마,
몇 마리, 아유, 이제 다 합쳐도 안 돼, 다 합쳐도 안 돼.
만 마리 잡아봐야 소용없고.
와, 쑥 가져가더라.
<laughs> 그러니까.
그래도 하나 잡았네요, 그래도.
음, 저 막 뛰는 게 그러면은 황어인가?
황어도 뛰는가? 나 참돔 이후에 제일 큰 거다, 이거.
<laughs>
삼십칠 센티미터, 삼십칠 센티미터면 제일 큰 거다. 뚫어뻥 하겠나 했는데 뚫어뻥, 뚫어뻥 했잖아.
어,
뚫어뻥, 뚫어뻥이요.
뚫어봐.
뚫어뻥은 그 보통 화장실 변기 이런 거 막혔을 때 뚫어뻥이에요.
뚫어뻥 했잖아. 뚫어뻥 했잖아. 지금 뭐든 내가 말하는 게 다 정답이야. 뭐든. <laughs>
아, 예, 예.
뭐든 내가 말하면, 그렇지.
뭐, 잡은 놈이 장땡입니다요.
뭐든 말하면, 아, 저게 맞는 말인갑다. 이렇게 해줘야 된다, 원래 지금.
난 그래도 오늘 뭐 망상어 손맛 보고 이래서 나는.
아유.
그럼, 어, 진숙이는 민장대 사면 얼마짜리 사면 되겠노?
진숙이 뭐요?
어.
세 칸대 사셔야죠.
세 칸짜리, 세 칸이 그러면은, 자같이 저, 오 미터 사십짜리를?
예.
그 정도는 해야 되나?
세 칸이 진짜 딱 국민 민장대 길입니다.
그래요?
원래는 나도 세 칸 반짜리를 해야 되는데 팔이 짧고 이래서 그래서 나도 세 칸짜리 한 거거든요.
아, 그럼 진숙이도, 그러면 똑같이 나도, 나도 진숙이도 다 그냥 세 칸짜리를 사?
예, 세 칸짜리 하시면 됩니다. 떡을 칩니다. 망상어 온나?
다 따먹었네. 깨끗하게 따먹네.
흔들림이.
어?
이모, 입질이 올 때는요, 입질을 잘 보고 계시다가 입질이 딱 올 때에 딱 손목에 스냅을 이용해 가지고
입질을 못 받았다고요.
그, 또 설명한다.
후킹을 딱 해서,
어,
설명한다.
예?
어,
그러니까
설명한다.
어.
주디에다 딱 걸어 가지고
황 사장님, 예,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예.
<laughs> 황 사장님.
팽팽하게 텐션을 유지한 상태로, 예,
이게, 올 때는
필요 없어, 그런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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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찌를 막 끌고 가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아.
망상어는 아까 입질 막 시원하게 걸고 갑니다.
음.
화끈해. 하여튼 근본 없는 새끼가
<laughs>
지가 돔인 줄 알고,
망상을 하네.
어, 망상에 빠져있는 어, 그래서 망상어야.
에, 그래서 망상을 해요. 음, 지가 돔인 줄 알고.
망상돔.
잘 떼먹네.
오.
아, 씨, 나도 황어 한 마리.
됐어. 오늘 허락된 사람은 경숙이뿐이야. 황어가 허락해준 사람은. 지금 일어나면 바로 갈 거가.
왜? 오, 오!
또 망상어야?
어, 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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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야야, 이리 와봐라.
오, 씨알. 제일 큰 거네.
아, 입질 타이밍을 알겠다.
응, 아, 다시 찍고 있잖아. 응.
아이, 좋네. 입질 타이밍을 이제 얘들이 어떻게 입질을 하는지 이제 파악했어.
파악은 했고 테스트는 다음, 다음에. 깨끗하게 치우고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다른 분들이 쓰레기를 좀 안 버리고 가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쓰레기가 좀 많이 있던데 그런 것까지 우리가 싹 깨끗하게 치워서 또 다음 낚시하시는 분들 깨끗하게 하시라고 저희가 깨끗하게 하고 갑니다. 다른 분들도 정리 꼭 깨끗하게 부탁드립니다. 낚시를. 청어 새끼만 계속 잡다가 그 다음에 이제 황어 삼십칠 센티미터짜리.
어,
야, 손맛 보고 경숙이.
오늘의 장원은 경숙이. 저는 오늘 꽝이에요.
황어도 그렇게 손맛이 좋은데 다른 건 얼마나 제-, 손맛이 좋겠노?
음, 그러니까.
그래, 뭐, 어떻게, 어떻게 뭐, 재밌었습니까?
예. 에, 오늘 날씨, 지금 여기 바람 좀 많이 부는데, 우리 낚시한 데는 진짜 바람 일도 없었잖아.
그럼 완전 봄날씨 봄날씨.
같은, 아니, 여기 한 오 분 거리인데 날씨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나? 와, 그 완전히 너무 힐링하고, 이제 힐링 그 자체.
근데 음 맞다. 힐링 오늘 진짜 힐링 제대로 했고.
그러니까 아무런 그런 뭐, 뭐 다른 뭐 방해받지 않는 진짜 사람도 많이 없었고, 진짜 좋았어.
그래 맞지? 응. 여기도 여기가 월포 해수욕장이거든요. 월포. 아까 서핑보드 많이 타던데 와, 파도가 진짜 죽이네.
음, 어, 진짜 파도 예쁘다.
음
이거 한국 아니래도 믿겠다.
그러니까 진짜 예쁘다.
아,
오늘 하여튼 힐링 제대로 하고 집으로 또 돌아가서 음, 보고 싱.
이제, 예, 집으로 고고싱.
자, 해피뉴
힐링 한번 해주세요.
아, Happy New 이모.
이모.